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믿는다는 것과 신뢰한다는 것은 같아 보이지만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며 따르는 믿음이 무엇인지 배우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아침 예배로 저희를 부르시고 말씀의 빛 앞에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머리로만 믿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전심으로 신뢰하며 순종하는 믿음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같은 삶 속에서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바라보는 눈을 허락해 주시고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최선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묵묵히 따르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런 성도들은 감당치 못할 시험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무엇을 봅니까? 믿음과 신뢰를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내가 믿고 신뢰하는가로 결정된다는 것이죠. 자, 히브리서 삼 장 사 장으로 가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사 장입니다. 여기서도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왜 멸망당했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 읽겠습니다. 성경에 일러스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 하였으니. 자, 이스라엘 백성은 왜 마음이 강팍하게 되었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노하게 되었습니까? 십육 절 보겠습니다. 듣고 경노케 하던 자가 누구냐? 무엇이 하나님을 그렇게 경노케 만들었습니까? 모세를 쫓아 애굽에서 나온 모든 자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범죄하여 그 시체가 광야에 엎드린 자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니라. 분명하지 않습니까? 모든 원인이 무엇입니까? 믿지 않은 것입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 고난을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를 못한 것입니다. 자기를 더 믿은 것이에요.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감정을 더 계속해서 그거에 의지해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망하게 되었고 마음이 강팍하게 되었고 심령의 안식과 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라엘을 한 것도, 사울왕이 질투한 것도, 다윗이 밧세바에게 무너진 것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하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계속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으면 원망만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온갖 문제들이 다 쏟아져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정말 중요합니까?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견디고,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 여러분들 이 말씀을 이제부터는 다른 각도에서 좀 받으시길 바랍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 바위이심이니라. 이것이 핵심입니다. 여호와를 바위처럼 의지하고 신뢰하면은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린다는 것입니다. 걱정이 사라지고 원망이 사라지고 순종이 쉬워지고, 하나님을 바위처럼 의지하면 바울처럼 매맞고 감옥 속에 들어가도 어떻게 해요? 찬송 부르게 되잖아요. 하나님을 바위처럼 의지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믿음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사 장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히브리서 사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하나님께서 안식과 쉼을 약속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미치지 못하고 그것을 누리지 못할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시려고 하는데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얘기죠. 이 절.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이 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받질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 많아요. 자기 계획이 많고 자기 염려가 많습니다. 주님을 믿고 신뢰하지 않으면 주께서 아무리 그 마음에 안식과 쉼을 주려고 해도 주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진리를 알고 말씀을 많이 알아도 믿음으로 그것을 붙잡고 그 속에 들어가서 쉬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하는 것이죠. 어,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광야길을 사십 년 동안 돌아다닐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혹시 우리 중에서 이런 생각에 빠진 분들이 있으면 곤란하죠.
자, 이런 생각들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셨을까? 광야에서 이렇게 고생할 바에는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살이 하는 게 훨씬 나았는데, 날마다 만나를 먹을 거라면 차라리 애굽에서 종살이 하면서 고기를 실컷 먹은 것이 나았을 텐데, 하나님 왜 우리를 광야로 끌어내셨습니까? 왜 우리에게 성소를 주시고 왜 십계명을 주셔서 마음대로 살지 못하게 하십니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장대한 아낙 자손을 무너뜨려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왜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십니까? 오늘날 이것이 기독교의 전반에 흐르고 있는 문제 아닙니까? 이런 생각의 바닥에 무엇이 깔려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유는 그거 하나입니다. 거기서 다양한 문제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문제를 생각할 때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홍해를 건너 애굽에서 구원받았다고 해서 곧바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가나안을 향해 긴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 길이 뭐예요? 광야예요. 뱀도 많고 독충도 많고 기근이 있고 굶주림이 있는 광야를 지나가는 것입니다. 광야길은 아름다운 꽃길이 아닙니다. 고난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의 고난을 통과하면서 계속해서 내가 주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전진하는가, 여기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합니다. 이것은. 이것이 분명해져야만 우리가 진리를 타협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묵묵히 주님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시는 그 최선을 믿으면서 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세 가지 큰 죄를 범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 오늘날 교회는 출애굽한 사람들을 곧바로 가나안으로 밀어넣으려고 합니다. 길고 긴 광야를 통과해야 되는 진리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삶 속에 고난이 없고 어려움이 없고 자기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기면 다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날 교회는 날카롭고 예리한 진리를 부드럽고 애매하게 바꾸었습니다. 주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묵묵히 신앙하는 신앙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타락하고 세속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주 엉뚱한 신앙을 갖고 살 수 있습니다. 셋째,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광야의 고난을 견디고 승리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광야 길에서 반드시 성화되어야 한다는 진리를 말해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자기 마음대로 안 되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금방 불안하고 염려하고 원망하면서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정말 이 마귀가 상대하기 쉬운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신앙을 배우지 못하면은요, 하늘 도성까지 못 갑니다. 그 사이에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광야길에서 다 무너져요. 불뱀에게 물려 죽습니다. 그것이 광야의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것입니다. 자, 질문 드리죠. 광야에서 죽지 않고 하늘 가나안까지 안전하게 가려면 말씀 공부, 성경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이거 실제적인 질문이죠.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그분을 정말 영원한 바위처럼 믿고 신뢰할 정도로 알아야 합니다. 아, 정말 하나님은 정말 내가 믿고 모든 것을 바쳐서 믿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분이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무조건 내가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분이구나. 이렇게 성경에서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만나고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것을 알면, 그렇게 알면은 그 다음부터 신앙은 정말 쉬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알게 되면은 놀라운 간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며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어, 성도 여러분, 이런 간증이 어려운 것인가요? 정말 하나님을 알고 믿고 신뢰하면은 자연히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 입에서도 이런 간증이 나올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거, 우리가 무슨 행위와 공로와 뭐가 많아서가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이 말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우리 모든 성경 공부는 지금 시편 십팔 편 이 절에 이 간증을 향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를 공부하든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든 로마서를 공부하든지 다 이 간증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성경은 우리에게 놀라운 책이 될 것입니다. 자, 질문 드리죠. 자, 성경 속에서 그리스도를 보려면 성경을 어떻게 읽고 공부해야 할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또 실제적인 질문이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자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죽이시고 가죽을 벗겨서 입혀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피와 죽음입니다. 이렇게 성경을 본다는 것이죠. 모든 것이 그리스도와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는 것입니다. 가죽옷에서 끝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어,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히셨다더라. 여기서 끝나면 그냥 역사 이야기입니다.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설교한 것은 노아의 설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기별이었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설교에서 그리스도를 보는 방법입니다. 노아가 지은 방주는 그리스도의 구원과 보호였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공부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뒤에서 다 움직이시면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대신해서 죽은 숫양이 있는데 그는 그리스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신 성소와 희생제도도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것은 그리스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가 말이죠. 그런데 구약에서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빼고 성경을 읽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역사고 옛날 이야기고 바이블 스토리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빼곡히 이해하고 있는데 하나님도 모르고 그리스도도 모르는 것입니다. 성소가 무엇입니까? 성소는 내 아들 그리스도를 죽이고 그 피로 구원받고 감사와 충성의 생애를 살아달라고 호소하는 하나님의 기별입니다. 그것이 성소입니다. 삼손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삼손이 블레셋 신전의 기둥을 무너뜨리고 문을 깨뜨렸습니다. 그것은 그 타락한 삼손을 회개시켜서 지옥에서 건져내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말한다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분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온전히 굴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알면은, 하나님을 알게 되면은 자아가 무너지고 내 뜻이 무너지고 순종이 가능해진다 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열매입니다. 믿음과 신뢰의 열매입니다. 자, 질문 드리죠. 출애굽에서 광야로 들어온 사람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출애굽해서 광야로 사람들이 들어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홍해를 건넜는데 말이죠. 무슨 문제인가요? 몸은 애굽을 떠났는데 마음은 어디에 있어요? 여전히 애굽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사고방식이 여전히 애굽식입니다. 몸은 거짓 복음에서 자유를 얻었는데 마음은 자유롭지 못합니다. 하늘 가나안을 향해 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문제에 지금 빠져 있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이스라엘의 역사 아닙니까? 교리적으로나 논리적으로는 죄에서 나왔고 세상에서 나왔어요. 하나님의 왕국에 속했습니다. 교리적으로 보면. 그런데 실제 삶은 여전히 죄의 종으로 시달려가고 세상의 종입니다. 은근히 애굽을 그리워합니다. 죄의 본성과 정욕이 나를 지배하고 내, 나를 시키는 대로 내가 끌려갑니다. 자유와 평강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절규가 나오는 것입니다. 광야를 통과하는 사람들이 말이죠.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늘 가나안을 향해 가는 성도들이 왜 이런 절규를 하게 될까요? 애굽은 빠져나왔는데 아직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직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는 그 지경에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죠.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분이 어떤 사랑과 어떤 능력과 어떤 지혜를 갖고 나를 인도하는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알면 알수록 그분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알면 알수록 내 뜻과 내 자아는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르면 모를수록 내가 살아납니다. 내가 맞습니다. 어떻게 회개해야 됩니까? 회개하려면 주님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아야 주께서 나를 위하여 어떤 희생을 하셨는지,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나에게 무엇을 주려고 하는지 그걸 알아야 내 마음이 낮아지고 상해지면서 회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좁은 길을 갑니까? 좁은 길을 가려고 해도 주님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을 알면 알수록 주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게 됩니다. 그래서 좁은 길이 나와도 마다하지 않고 그 길을 가게 됩니다. 주께서 다 알아서 나를 인도하시겠지 하는 전적인 신뢰와 믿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신앙해야 됩니까? 아침마다 주님께 가야 합니다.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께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야죠. 저항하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 그것이 살 길입니다. 질문 드립니다. 믿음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중요한 것은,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신뢰할 것인지 불신할 것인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라 하지 말라 하셨을 때, 말씀과 계명을 주셨을 때 그것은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믿는가 믿지 못하는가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어, 나는 거기에 순종합니다. 순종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 바닥에 하나가 더, 더 있다는 거예요. 믿을 것인가 믿지 않을 것인가, 신뢰할 것인가 신뢰하지 않을 것인가, 이, 이 문제가 깔려 있는 것입니다. 바닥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 왜 큰 죄라고 성경은 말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고 불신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자비롭고 인자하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이 정말 벌레 같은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 모든 것을 주고 아들까지 주었는데 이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성품과 사랑과 능력을 믿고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순종이 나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와 능력, 성품을 바라보십시오. 바라보면은 묻지 않고 순종합니다. 바라보면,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아무것도 묻지 않게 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요, 무엇을 믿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희생과 성품과 자애와 능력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지혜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은 사탄과 악령들 앞에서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행하려고 하지 마시고 무엇을 순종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그 이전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래야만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믿지 않기 때문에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진리가 틀림없다면 믿고 신뢰하십시오. 어떤 경우에 흔들리지 말고 전진해야 합니다. 예. 시편 십팔 편 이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간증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소시요 나를 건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 말씀이 우리 모두의 간증이 되기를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정말 가진 것 없고 드릴 것 아무것도 없지만 주님께 모든 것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희생과 그 성품을 바라볼 때 저희가 도무지 믿지 않을 수 없고 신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여, 저희가 주님을 믿고 신뢰합니다. 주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과 계명과 약속과 예언을 모두 저희가 믿고 신뢰합니다. 주여, 주가 주님을 따를 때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의 믿음과 신뢰가 주의 마음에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가나안 들어가는 그날까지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고 따라가길 원합니다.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 마음에 믿음을 주시고 주님을 향한 신뢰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배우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이고 신뢰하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태산을 넘어 한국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아니 버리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 광명한 자비 늘 기뻐하며 영원한 장금 목적하고 그 크신 이름 찬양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